졸업하기 싫어!
야, 숨 쉬어, 숨. 와, 깡패다.
내가 졸업이라니! 어, 왔니? 근데 니네 누군지 아니?
졸업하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?
맞아, 왜 중학교 하기 싫은데? 왜 졸업을 해야 되는데?
난 초등학교가 좋아.
민철아, 진실의 요청으로.
졸업할 거야, 할 거야? 졸업할 거야? 졸업할 거냐고.
안 거야! 자, 들어가자! 예!
되십니까? 경주 최강입니다.
오늘 진짜 나 얼마나 외로웠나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